안녕하세요, 얼라이조입니다. 아파트의 지하 주차장이나 마트의 지하 주차장 같이 에폭시가 이렇게 좀 깔려있는 바닥에서 다른 차량보다 유독 타이어 마찰음이 많이 발생하는 차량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 영상의 차량도 똑같은 증상인데요. 대부분의 운전자분들이 타이어에서 발생이 되는 소음을 타이어 자체가 안 좋아서 발생이 되는 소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사실 얼라이먼트 불량에 의한 타이어 소음이 훨씬 더 많이 발생을 합니다. 앞에 영상의 차량은 이제 어떤 이유로 인해서 alignment가 굉장히 좀 많이 틀어지면서 토우 값이 마이너스 쪽으로 심하게 틀어져 버린 구형 SM5 차량입니다. 토우가 마이너스가 된다는 것은 이 모형에서 이제 보시면은 이 타이어의 앞쪽이 이 타이어의 뒤쪽보다 더 많이 이제 벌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타이어가 이제 이런 상태가 되면은 차가 주행을 할 때 좌우의 타이어는 이제 바깥쪽으로 계속 굴러가려고 하는데 이 차축이 바퀴를 붙잡고 있으니까 바퀴가 이제 바깥쪽으로는 굴러나가지 못하고 주행을 하면서 계속 차량 안쪽으로 타이어가 끌려 들어오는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리프트의 턴테이블이 차량이 지나갈 때 안쪽으로 이렇게 끌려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 타이어가 자연스럽게 굴러가는 모양이 아니라 이 타이어가 안쪽으로 강제로 계속 끌려 들어오는 모양이 되면서 타이어의 안쪽만 편마모가 발생이 되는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차량 주행 시에 핸들의 안정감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고 운행 시에 굉장히 불안한 차체의 움직임을 보이게 되는데요. 직진 시에도 그렇지만 이제 특히 코너링 시에 접지력이 떨어지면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차량의 토우가 이제 마이너스로 돌아간 이유가 뭘까요?
이 차량은 하체 부품인 로우암을 다른 정비업소에서 교환을 하시고 운행을 조금 하시다가 타이어에서 소음이 좀 많이 발생된다는 이유로 저희 업소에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 하체 부품 교환 후에는 이 휠 alignment를 필수적으로 보셔야 하는데요. 로우암 교체 후에 정비업소에서 이 휠 얼라이먼트 고지를 안 한 건지 아니면은 고지를 했는데 손님이 이해를 못 하신 건지 뭐 그거는 저희가 알 수는 없지만은 어쨌든 이제 로우암을 교체한 후에 휠 alignment를 보지 않음으로써 이런 증상이 발생을 했던 것입니다. 로우암 교체한 후에 이 운전자분께서 한동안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으면서 운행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하체 정비의 마무리는 휠 alignment다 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얼라이먼트 교정 후에 타이어 소음 비교 영상을 끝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올라와요. 됐어. 뒤로. 됐어요.